시골에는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이 그 단골 고객님들이 계시거든요. 오늘 단골 고객님 모시러 읍내에 가는데 한번 따라가 볼게요. 어, 내 문 닫을게요. 내가 문 닫을게. 내가 닫을게, 내가. 시골이라도 이렇게 주유소가 있습니다. 우리 이사 내려온 지 삼 년, 만 삼 년, 만 삼 년 됐나요?
나는 삼 년 되었고 당신은 삼 년이 안 되었다.
만으로?
음.
남편 택시를 타고 지금 읍내 가는데 이제 귀촌할 때부터 이 시골로 내려오면 택시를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많이 알아봤나 봐요. 저는 사실 그때는 그걸 몰랐고, 어, 그래서 여기 이사 오자마자 조금 있다가 이제 택시를 시작했는데 그게 만 삼 년 됐다는 거예요. 택시 시작한 지가.
택시 시장은 이십이 년 일월 육일부터 시작.
시골 택시는 도시와 달리 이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단골 고객들이 있더라고요. 각자 택시마다. 네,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조금 새로운 곳이다 보니까 아, 그런 기존의 손님이 조금 그 요 택시도 양수를 받았기 때문에 기존에 그 고객님이 있었지만 이제 삼 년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개척을 해서 많이 좀 고객을 확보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오늘 그 손님 모시러 가는데 저도 이제 가끔 그 남편 따라서 택시를 타고 그 물론 고객님이 탔을 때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을 때도 있는데 아, 신랑이 가는 곳에 여러 군데 따라다녀 봤거든요. 처음에 내려왔을 땐 아, 나도 남편과 같이 택시를 해볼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처음엔 했었어요. 근데 이제 남편 따라 이제 오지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보통 저희 남편이 가는 곳이 오지에 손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도시와 달리 그 오지, 산골 오지에는 버스가 들어가지 않는 곳, 이런 곳에서는 군에서 지원해주는 자금이 있어요. 그 자금을 활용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택시를 이용하시는데, 아, 따라가 보니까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 좁은 골목길을 비롯해서 또 막 오르막길로 해서 오르막길 또 올라갔는데 또 집 사이사이로 막 골목길을 들어가고, 아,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아, 택시 안, 하, 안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또 이제 가끔 이렇게 따라다니 보니까 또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모시고 다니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뭐 꼭 택시를 해야겠다, 이것보다 아, 개인 택시 면허증을 취득해 놓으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먹고 택시 그 운전 면허증을 취득하고 양수 교육까지 받고 어, 하다 보니까 또 택시를 해야겠다는 열망이 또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남편이 고객님 모시러 가는데 이렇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들이 그 사계절 중에 봄이 제일 좋다고 하잖아요. 그 뭐 꽃도 피고 새싹도 올라오고 이렇게 좋은데, 제가 이제 시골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아, 겨울도 참 괜찮다 이런 걸 느낀 게 뭐냐면, 봄, 여름 되면 숲이 우거져서 뭔가가 잘 안 보이거든요. 시골에 이런 데 구석구석에 집이 있거나 좋은 그 뭔가가 있어도. 근데 겨울이 되다 보니까 이 나무 잎은 다 떨어지고 앙상한 여기 그 나무 가지만 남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안 보이던 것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또 나름대로 겨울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시골길은 정말 그 도시와 달리 내리막길, 오르막길, 여기 보면 결빙주의라고 돼 있는데 내리막길, 오르막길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정말 위험하고 또 이렇게 S자 코스, 도로가 대부분 S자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길이 완전 내리막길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길을 갈 때는 엔진 브레이크를 걸고 가야 되죠. 그래야 좀 덜 위험합니다.
우리 동네에서 읍내까지 한 삼십 분 걸리죠?
삼십 분.
예, 그 삼십 분 걸려요. 보통 택시 이제 저희들은 그 오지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모신다고 했잖아요. 보통 이제 구간이 있거든요. 할머니 오지에서 모시고 이렇게 읍내까지 가면 삼십 분은 걸려요. 도시 뭐 삼십 분은 아주 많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이제 이런 곳은 이렇게 막 이제 길이 조금 길이 험한 건 아닌데 길 코스가 그 이게 산 허리를 이렇게 계속 돌고 가다 보니까 좀 시간이 많이 걸리죠.
S
S자 코스로.
키로수로는 이십이, 삼 킬로미터.
어, 그래, 맞아요.
조금 있으면 양파, 마늘 굉장히 많이 수확하는.
지금 읍내에 거의 다 들어왔어요. 그 지금 태우러 가시는 분이 부산에서 첫차 타고 오신다고 했나?
일곱 시에 첫 차를 타고
아, 부산에서 첫차 타고 오시는데 여기 도착 시간이 몇 시예요?
아홉 시
지금 아홉 시래요. 지금 아홉 시 다 돼가죠?
예정시간
지금 몇 시예요?
여덟 시 사십이 분
아, 어디로 가요? 합천마트? 터미널?
씨에프 스토어
아, 오늘 시장 안 가시나?
시장 안 가지.
음,
준비를 해가지고 올라오니까
아, 제가 이분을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오늘 따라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이게 시- 도시에서는 사실 그 손님 외에는 이 옆에 타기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시골은 이런 게 약간씩 이제 어, <laughs> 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하시는 말씀이 둘이 다 같이 다니면서 어, 데이트 하라고 하시면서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십니다.
동선
지금 도착 시간이 이제 조금 있어야 되기 때문에 터미널 앞에서 복잡할 것 같아서 잠깐 여기 농협에
십 분 투
어, 농협 안에 들어갈 거야?
안 되는
어.
우리 남편 여기 합천만 오면 여기 못 지나가요. 참새 방앗간 지나가듯이 꼭 들어가서 뭔가를 사와야 됩니다. 이곳에서. 오늘은 제가 탔기 때문에 아마 안 들어가나 봐요. 지금 가면 한참 기다려야 되잖아. 아, 여기가 아, 시외버스 터미널입니다.
아이, 아이, 아이고, 벌써 왔다, 야.
아, 아, 진짜네. 아, 저기 오시네요. 어, 안녕하세요.
아유, 그렇죠. 아,
아홉 시인데 빨리 왔네, 얘.
아, 성형을 하셨네.
<laughs> 예.
알았다.
뭐 살 거는, 얘.
없어요. 그냥 가시면 돼.
뭐 이래 일찍 왔지, 얘.
응, 차 오늘 빨리 먹었어요.
어, 오늘 잘 됐네. 빨리 내려왔네. 아니, 당신도 빨리 내려왔다고.
응.
음, 또 빨리 왔고. 저 지금 빨간 차 저거 타고 왔던가 봐, 얘.
네.
태, 태영고속 이거?
음, 태영 고속도 있고, 예. 음, 원래 이거 들어오면.
와, 옆, 뒤에서 볼 때는 모르겠더니, 이렇게 보니까 버스 엄청 길다.
십일 미터야, 이거. 두 대라.
와, 저 유난히 긴 것 같다, 이 차는.
아니, 똑같자, 버스가.
똑같아? 바로 저런 차는 안 길잖아.
아니지, 저거는 삼십오 인승이고 정상적인 버스가 이거고, 저거는 삼십오 인승, 사십오 인승 닌 전기차 이거고.
와, 아,
유난히 긴네.
아, 이런 거, 아,
일반 저 쫓겨는 차 저 있네. 조그마한 차 세 가지가 다 있네.
아, 그러니까. 아니, 차가 오늘 유난히 기네. <laughs>
이제 우리 조사님, 우리 사모님 제가 딱 계시면 더, 더 힘이 나겠네.
돈 벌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맨날 제가 밥 해주지. 음, 오면 깨끗이 치워놓지. <laughs> 얼굴 때깔이 안 다릅니까?
그건 이상이야.
<laughs>
아니, 우리 세상에 다른 사람보다 예보가 조금 야무지게 생겼어요. 그것이 이제 서로 있을 때 잘해야 된다, 이제.
그래.
있을 때 잘하면 큰일 난다, 이제.
자기가 잘 들어봐요. <laughs> 있을 때 잘하라고
무엇을?
어, 어.
하잖아. <laughs>
그럼 웃을 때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나?
아, 아이, 막, 예.
없을 때는 아쉬우니까 있을 때 잘하라고.
있을 때 잘하면 마음 같지만, 진짜 개문 또 막, 아, 거의 막, 차가 식어, 식어지는 수가 많거든.
같이 있으면 막 싸우잖아. 얘.
응.
싸워야지 정들지.
아니, 저도 사실은 이렇게 떨어져 살다가, 살다가 이제 이거 합쳤잖아요.
예.
그 맨 먼저 생각한 게 뭔 줄 아세요? 아, 많이 싸울 것이다. <laughs> 아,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더라고요.
근데 싸우더라도 황에 온기가 있으면 있잖아요. 한기가 있으면 환인데 온기가 있으면 뭔가 정이 사람들 사록서 크당 들려야 되거든.
제가 우리 신랑 너무 사랑스럽게 쳐다보지.
예. 그 온기적이 말이에요. 황기가 있으면 어쩔 수 없어 막.
아, 우리 신랑, 아니, 우리 신랑은 그래 안 쳐다보는데 저만 그래 쳐다본다는 거예요. 사랑스러운 눈으로. <laughs>
아이고, 그 재밌는 말씀이시네요. 그 역으로 오셔서 생각 좀 해봐 그런 말이에요 진짜.
저 봐, 저, 저 봐라, 저 봐, 중앙선이.
예. 우리 신랑은 재미가 없어요.
생각 좀 해봐 그 말이에요. 그 말이에요.
예.
그냥 그런 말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 신랑은 좋지. 저는 혼자 편하게 있다가 이래 오니까 맨날 밥 해야 돼, 빨래 해야 돼, 청소해야 돼. 어? 우리 신랑 심부름도 해야 돼. 근데 우리 신랑이 좋아졌는데 뭐라고 해?
이게 무슨 이제 다시 다 계획을 세우겠지 이제.
도시에서는 이제는 할 일이 별로 없어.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시골로 와야 여기서 그냥 유유자적 살아가지. 도시에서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따박따박 돌아야 돼.
아니 그거 그게 아니라 그 나는 자연인이다 그 프로를 많이 봤잖아요. 그래 많이 본 계기가 뭐냐고요.
아, 계기가 이제 시골로 올라면은 간접 경험을 쌓아야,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하면 나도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걸 준비하는 거지.
어.
준비. 남의 경험을 통해서.
그리고 요즘은 안 보잖아요.
안 봐도 되지.
근데 그거 많이 봤거든요, 저 위에서.
어, 그러니까 보시면 저기 와 그러면 프로 하나마다 배울지 말아서 다 나와. 딱 정먹으면은 다 쓸모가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다 부지런하신 분.
아, 천도적으로 상관없어.
예, 예, 예.
전부 다 쓸모면 돼.
예.
안, 안 부지런하니까 자연인 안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수가 없다. 서로 속마음, 속마음 서보더라고 서로 조율을 잘 해야 된다.
우리 신랑하고 속마음 안 통해. 안 맞아요, 안 맞아.
당신 입에 있는 해도 물린다.
아, 우리, 아, 우리 신랑하고 안 맞아요, 안 맞아.
남을 왜 맞춰라 그랬지.
아니 그래도 바이토는 바이토 나름대로 미가 있고 모자는 모자라도 미가 있어요.
예. 예.
다, 다 있어요.
맞는가 한번 찾아볼까요? 어? 맞는 게 도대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이 신랑 따라다니는 동네 중에서 제일 오지, 오지, 여기.
어, 그래도 오지라도 그런 데로 그래도 쓸만한 오지라.
<laughs> 음.
하고 오시면 무릉도원 가서 기분 든다는 게 뭐 딱 입고 보세요. 옷
근데 오지치고 여기 오르막길은 그렇게 많이 없죠? 그 상현 이런 데는 엄청 오르막이잖아.
도로도 괜찮고 산골 도로.
예. 아, 저거 완전 첩첩산중이죠. 산.
아직도 산에 허예 눈이 있잖아.
어, 저 위에 눈이.
저기 이 정도인데 감악산은 어떻겠어?
그래, 아까 하얗더라, 이가.
저거보다, 저거보다 한 두 배 이상은 더 높은데.
음.
밑에는 또 다 녹았다고 눈이.
이런데 그 나는 자연인이다 이런 거 찍으러 와야 되는데.
안 찍지.
왜?
전기가 들어오는 데는 안 찍는 데 있어.
그 우리 그 사모님 이야기 드렸는가 모르겠다. 내가 얘기했는가 모르겠다. 우리 집 있잖아요.
예.
천국정이라고 딱 방송 나왔잖아요. 그 에스비에스에서.
방송에 나왔어요?
어, 천국정 나와서 방금 한참 있어요. 우리 민전책에 있더라. 그 지금 다 틀면 나와. 응, 그럼 천국정은 뭐, 뭐 아니 우리 이제 들어오기 전에.
여기 사실 때에? 아,
예. 그리고 어떻게 이제 그 우리 우리 천국정을 찍었냐 그러면은 그 에스비에스 갖고 내가 우리 이제 학생 나름대로 어, 그 좋잖아, 딱 경관이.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좋은 데 어디냐고 물어봤더만이라 우리 공간이 공사명 해갖고 저거가 여기 여기가 제일 낫다고 하고 물어보고 막 이렇게 지적이 되는 거야.
예.
저 일하, 이,
아, 아.
예. 그래갖고 이제 에스비에스에 딱 타이틀 타이틀 붙여 전국의 정원, 천국의 정원, 천국의 정원이라고.
아, 전국, 아, 아,
천국의 정원, 여 일하시네.
아, 좋긴 아니, 일단 공기는 맑으니까 좋긴 좋은데, 이제 외지인이 봤을 때는 진짜 오지, 오지는 오지지.
이장이다, 이장.
<laughs> 어, 아니 이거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데 모르는데 또 달리 생각하는 데 있어요.
예, 완전.
딱 그 천국의 정 뭐냐 이거 무릉도원 같은데 무릉도원 같아.
예, 무릉도원, 맞아요. 무릉도원은 맞는데,
네, 형님, 저 물 다 얼어있네.
아, 그러니까 산에서 물이 날아도 솔직히 우리 어렵더라고.
어, 그래. 예, 뭐, 녹지도 않고. 응.
너무 추우니까. 어디로 오면 이렇게 한가에 사니까 안 나니까. 어, 근데 내가 뭐 밤에 안 나갈 건다 그 말이다. 아이고.
아니, 걔들도 저들끼리 있으면 참 외롭겠다.
아이고, 방방 제가 말을 못해.
예. 여기 벌, 벌 많이 키운다.
음, 이는 한봉이다.
아, 너무 비싸.
예. 들어가세요.
진짜. 아, 고맙습니다.
예.
예.
이걸 해준다고.
썬팅, 소화기, 대등.
예, 어. 이게 다, 예.
음, 이것도 택시하고 일반 승용차하고는 이거 체크리스트가 달라?
음, 음, 틀리지가. 이제 제가 합구 판정을 딱 해줍니다. 하나 백원.
<laughs> 내보고 청소하라고. <laughs> 배가.
음. 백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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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서 물론은 내가. 던지면 든다. 몇 개 쏠라면 있다 보면 이게, 이게.